나는 스스로에게 나는 왜 태어났을까? 이 질문을 수없이 해봤다. 그런데 아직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다. 대자연과 우주, 그리고 생명체를 있게 한 어떤 존재가 있든 없든 이유 없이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진 않았을 거라는 그런 정도의 확신만 가지고 있다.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세상이 나를 필요로 했기에 그래서 태어나게 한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까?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이유로 나를 필요로 한 걸까? 짐승들은 본능에 따라 산다. 배고프면 먹고 먹으면 배설하고 그러다 잠든다. 그런 단순한 삶조차도 생태계를 유지하는 하나의 필수 요소가 된다면 나 역시 먹고 마시고 무언가를 원하고 그걸 이루고 싶어하는 이 모든 행위들조차도 세상이 돌아가기 위한 아주 작은 역할 중 하나일 수 있지 않을까? 그렇다면 그렇다는 가정하에 나는 왜 살아야 할까? 삶을 돌아보면 왜 살아야 하지? 라는 질문은 늘 힘든 순간에 나왔던 것 같다. 힘들다고 느꼈던 이유는 내가 간절히 원했던 삶은 현실이 되지 않았고 오히려 피하고 싶었던 상황이 그대로 현실이 되어버렸기 때문일 것이다. 그렇다면 원하는 게 없이 살면 힘든 순간도 줄어드는 걸까? 그게 가능할까? 예를 들어 잠자기 싫다고 잠을 거부할 순 없다. 살아있는 이상 수면의 본능을 이길 순 없으니까. 마찬가지로 내가 앞으로 원하는 게 없이 살겠다고 결심한다고 해서 정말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그건 불가능할 것 같다. 먹고 살기 위해 돈을 원하게 되고 그걸 해결하려다 보면 또 원하는 직업이 생기고 그 직업을 위해 또 뭔가를 바라게 된다. 결국 소망은 피할 수 없는 본능이고 이루어지면 기쁘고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이 따라온다. 아둥바둥 살았지만 이루어진 소망보다 이루어지지 않은 소망이 더 많았던 것 같다. 그럴 때마다 내가 너무 과한 꿈을 꿨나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냥 삶이 그런 것 같다. 그런데도 만약 누가 지금 편안하게 죽을 수 있다면 죽을래? 라고 묻는다면 아직은 죽고 싶지 않다. 무섭기도 하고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걸 안다고 해도 지금은 그곳으로 가고 싶지 않다. 그러니 왜 살아야 하냐는 질문에 죽지 못해서 산다고 말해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닐 것이다. 하지만 나는 그냥 살고 싶진 않다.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내가 직접 정하고 싶다. 내가 정한 이유라면 그것이 나에게는 의미가 있을 테니까. 과거를 떠올리면 다시 돌아올 수 없기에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. 아련한 순간들이 스쳐 지나간다. 나는 대부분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일들을 이뤄낸 적도 있지만 신기하게도 그 순간보다도 그저 살았던, 아무것도 바라지 않던 순간들이 훨씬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. 한때 지우고 싶었던 부끄러운 순간들조차 이제는 그 자체로 참 좋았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. 이렇게 보면 나는 삶의 과정 속에서 겪었던 수많은 체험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 것 같다. 내 소망과 희망은 삶의 원동력인 것 같다. 그러므로 소망이 있음에 감사할 것이다. 그리고 그 소망들을 이루기 위해 내게 주어진 DNA, 내 능력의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해볼 것이다.
설령 최선을 다하지 못한 날이 있어도 적당히만 나를 다그칠 것이다. 게으름을 피우며 친구와 술 한잔했던 시간이 소중한 추억이 될지도 모르니까. 그리고 세상 일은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음을 인정한다. 내가 추진하는 일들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음을 인정한다. 어울리기 싫은 실패, 시련, 좌절, 불안, 초조함이 찾아오더라도 불쾌한 손님을 맞이하듯 그냥 조용히 문을 열어주겠다. 미래를 몰라서 불안하지만 또 몰라서 희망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? 왜 태어났는지, 왜 살아야 하는지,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내 삶은 내가 그냥 책임진다고 생각하고 살 수밖에 없지 않을까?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냥 살아봐야겠다.